엽, 요, 훗. 히히히히.
친구들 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공룡알 발굴 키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친구들, 지금 현재 이 공룡알들은 다 화석으로 되어 있는데 과연 어떤 공룡이 화석으로 되어 있었을까요? 그럼 캐빈이 상자를 열어서 빨리 발굴해 볼게요. 짜잔, 상자 안에는 이렇게 화석이 되어 있는 공룡알과 발굴 키트 각각 한 개씩 들어있네요. 그럼 캐빈이 이 공룡알을 가지고 재밌게 플레이해 볼게요. Go go! 여기서 캐빈의 깜짝 퀴즈, 친구들 잘 들어봐요.
잘 들어. 화학물질로 인한 화재이기 때문에 유독가스로 아이들이 위험할 수 있어. 빠른 시간 안에 구조해야 돼.
이 목소리의 주인공을 아는 친구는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은 저녁 아홉 시 캐빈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바나클 대장, 바나클 대장, 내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빙하 밑에 엄청난 공룡알 화석이 있대요. 뭐? 공룡알 화석? 그것만 있으면 우리 부자가 될 텐데. 맞아요, 맞아요. 그것만 있으면 우린 부자가 될 거예요. 우리 빨리 가지러 가요. 그럴 줄 알고 내가 최신 무기로 탐사선을 준비했다고. 그거 타고 어서 빨리 가자. 알겠어요, 대장. 오, 대장, 이 탐사선 정말 멋있는 것 같은데요. 역시 나밖에 없지. 어서 빨리 가서 공룡알을 가지고 오자. 자, 그럼 나 먼저 탑승. 슝. 자, 문 오픈. 잉, 커지 어서 타라고. 네, 대장. 후이초. 자, 문을 닫을게. 음, 자, 이제 공룡알을 찾으러 출발! 음, 두두두두두두두. 어우, 도대체 언제까지 내려가는 거야? 끝이 안 보이네, 끝이 안 보여. 두두두두두두두. 조금만 기다려 볼까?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어? 레이더에 뭔가 잡히는 것 같아. 좀만 더 가볼까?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어? 콰지 보이기 시작했어. 공룡알 화석이 두 개나 있어. 와, 우린 부자다. 잉, 치키. 잉, 치키. 콰지, 어서 빨리 저 공룡알을 가지고 오라고. 바나클 대장, 출동하게 탐사선 좀 분리해주세요. 알겠다, 오바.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리리리 리리리리 리리리리리리리리. 자, 출동! 잉, 치키. 출발! 띵, 치키, 잉, 치키. 풍덩. 음, 오, 바나클 대장, 여기에 정말 큰 화석 두 개가 있어요. 우리 이제 부자예요. 자, 빨리 옮기도록 할게요. 잉, 치키, 음, 치키. 콕!
잉, 잉, 잉. 오, 바나클 대장 혼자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좀 도와주세요. 어, 알겠어. 출동이다. 우이차, 후이차. 자, 출동이다. 잉, 잉, 퐁당, 슈. 오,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큰데. 이제 우린 부자야. 자, 어서 빨리 옮겨볼까? 후이차, 후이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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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하나 올리고 퐁당. 슈. 자, 다음 바나클 대장 부탁해요. 알겠어. 윙, 치키, 잉, 치키. 후이차, 으차, 됐다. 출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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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던져놓을게. 하나, 둘, 셋. 퐁당, 쿵. 오, 됐다. 이제 빨리 가서 저 안에 어떤 공룡이 있는지 확인해 보자고. 자, 이제 올라가야겠어. 문 닫을게. 잉, 치키. 우리 빨리 올라가서 아, 캐빈한테 부탁해서 빨리 발굴 좀 해달라고 하자. 자, 간다. 출발! 붕, 붕. 캐빈, 캐빈, 캐빈! 오, 바나클 대장, 여긴 무슨 일이야? 캐빈, 내가 빙하에서 엄청난 공룡알 화석을 가지고 왔다고. 어? 정말 귀한 건데 어서 빨리 가지고 와봐. 캐빈이 빨리 발굴해줄게. 알겠어. 자, 분리한다. 밍, 치키, 붕. 오, 공룡알 하나. 하나 더 어디? 하나 더. 윙, 치키. 어, 여기 있구나. 자, 이렇게 두 개라는 거지? 그럼 캐빈이 빨리 한번 발굴해볼까? 캐빈이 이 공룡알을 발굴하려면 짜잔! 이 두 개의 키트가 필요하다고. 자, 그럼 어디 한번 해볼까? 아, 그리고 친구들, 짠! 이런 받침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조금 덜 지저분해지겠죠. 그리고 짠! 이렇게 물이 필요해요. 물을 여기 화석에 좀 부어주면 먼지가 적게 나고 발굴하는데 좀 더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캐빈이 바로 해볼게요. 자, 물을 일정량으로 이렇게 슝. 자, 반대쪽도 슝. 음, 한 일 분만 기다려보면 될 거예요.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캐빈이 바로 한번 해볼게요.
오, 첫 번째 화석이 나왔다. 오, 어떤 공룡이지? 어, 나머지 하나도 부탁해, 캐빈. 걱정 말라고. 캐빈이 빨리 발굴해 줄 테니까. 짜잔, 캐빈이 이렇게 공룡알 화석 두 개를 다 발굴을 했다고. 어때? 어, 근데 이 친구들은 어떤 공룡이야? 너네들은 잘 알고 있어? 어, 캐빈, 이렇게 봐선 잘 모르겠어. 조금만 더 도와주면 안 돼? 뭐라고? 알겠어. 그럼 캐빈이 좀 더 더 도와줄게. 자, 키트를 이용해서 자, 화석 부분을 이렇게 조심조심. 짜잔, 다 됐으니까 어서 한번 보라고. 알겠어. 오, 이건 내가 아는 공룡인 것 같은데. 첫 번째 공룡은 어, 뿔이 등에 나 있는 것 같고 꼬리에도 뿔이 있는 거 보니까 스테고사우루스. 이건 분명히 스테고사우루스라고. 어디 보자. 그럼 두 번째 공룡은 목이 길고 꼬리도 길고 이건 분명히 브라키오사우루스야. 오, 너희들 공룡에 대해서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캐빈은 어려워서 잘 몰랐는데. 역시 대단해. 그럼 우리가 괜히 공룡 하나 찾으러 다니겠어? 그래도 우리 박물관에 이거 전시하면 돈 많이 벌겠다. 그치, 카지? 신난다. 오, 신난다. 오, 신난다. 오! 오늘은 캐빈이 공룡알 발굴 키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